오직 동구민을 위하여 즉시 한다. 최선을 다한다. 끝까지 한다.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이장우. 동구민 복지, 생활, 교육, 안전 등 모든 분야에 열정을 쏟았습니다. 기존 경로당의 노후화로 행복 일 번지가 돼야 할 경로당이 행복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경로당 환경 개선, 어른들께 성심성의를 다하라는 선친 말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동구지역 경로당 스무 곳 닦고 조이고 개선했습니다. 경로당 개보수 및 증개축이 마무리됐을 때 가슴이 벅찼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따뜻하고 안락한 보금자리가 마련되어 기쁩니다. 교육, 문화, 체육시설 개선, 재해 안전 분야, 화재에 대비한 환기시설 설치, 우천시 도로 침수가 잦았던 곳, 교량 내진 보강, 사각지대 씨씨티비 설치. 도로 개선 분야, 비좁고 협소했던 도로, 멀리 돌아가야 했던 도로, 소방차 진입이 어려웠던 도로 변화됐습니다. 주민 뜻을 받들어 구석구석 골목골목 갈고 닦고 조이겠습니다. 이장우 의원 사무실에는 동구민을 위하여 즉시 한다, 최선을 다한다, 끝까지 한다라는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한시도 동구민의 이익과 동구 발전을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오직 동구민을 위하여 즉시 한다, 최선을 다한다, 끝까지 한다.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이장우.